나도 말 맞나? 오늘부터 입 닫고 방송한다. 일단 풀캠 순서대로 돌면 돼요. 뭐 할 거 필요 없다. 와, 역시. 와, 어떻게 2렙갱을 당하지? 심지어 여기 와드 해줬는데? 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, 왜 보고 당해, 애들 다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좋아요. 아, 이게 또 내가 잘하면 상대가 못하는 걸로 되는데. 내가 잘한 건데. 난 그냥 당연히 <laughs> 내 저럴 줄 알았다, 씨. 개웃기네.
적을
내가 잘하는 건가, 진짜? 아니, 녹턴으로 6렙 전에 뭐지? 이 판 집중할게요. 6렙 전에 3kill을 했다고, 녹턴으로? 아, 그만 잘해야겠다, 이제. <laughs> 아, 게임 지면 슬플 것 같은데. 아, 저도 상관없어, 근데. 정글이든 미드 할 때든 그냥 와드 무조건 받고 렌즈로 바꾸는 게 이득이에요. 무조건이야, 이거는. 아, 왜 이렇게 애들 못하는 것 같지? 와, 판테온 3렙이야. <laughs> 아니, 이거 별거 아닌데 왜 이렇게 웃기냐, 3렙인 게. 상대 레벨 가지고 좀 웃으면 안 되는데.
집중할게요. 정글 4렙차 그니까. 돈 자랑 한 번만 해도 되나? 하지 말라 하면 안 한다. 집중할게요. 아씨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일단은 드락사르 사고. 아니, 이거 실수야. 모르가나 한 대 쳐주려다가 이거 일부러 먹은 거 절대 아니에요. 아, 근데 미드 따줄까? 누구 잡아주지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다, 그냥 봇 가서 궁사 스택 쌓자. 봇이 갱 흘려줬는데 top 쪽 파면 안 돼. 아, 근데 봇 피가 많네. 와, 판테온 겁나 하기 싫겠다. <laughs> 일단 좋아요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일단은 나이스. 나 이 판 왜 이렇게 잘해? 뭐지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적 더블 킬.
뭐 온다 이거.
전장의 지배자.
일단 나이스. 전령도 챙겨야 되는데 들고 있는 돈이 너무 많아. 이거는 상대가 못하는 게 아니라 내가 잘하는 거예요, 여러분들. 이게 내 개인화 하는 면으로 보니까 이제 좀 상대가 못하는 것처럼 보이지. 이게 막 관전이나 적팀 시선으로 봐야 된다고. 하지만 난 그걸 알기 때문에 그냥 가만히 있을게요. 얘기 안 할게요. 1인분만 하고 있는 거다. 잘 컸을 때는 아니다, 그냥 용사 가는 게 낫겠지? 빨리 굴릴게요. 쿨감템 올려서. 그냥 드락 올리고 용사 다음에 바로 불클. 이렇게 40% 맞추게요. 삼거리 와드 돼 있을 것 같긴 한데.
이게 와드 시야 보이면은 이게 드락사르가 시계 방향으로 돌거든요. 그걸로 확인하면 돼. 아, 근데 정글 주도권 꽉 쥐고 있는데 전령 준 거 진짜 개오바다.
적이 학살 중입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전설의 추.
일단 좋아요. 와, 사일러스. 아, 한 대 더 쳤으면 된 건데. 와, 이거를 흡혈한다고? 아, 진짜 저거 사일 볼 때마다 진짜 바로 나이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다행이다. 사일러스 돈 안 줬었는데 쟤가 먹는 게 낫지 그래도. 버그 그거 다음날 수정됐어요. 안 그래도. 중요한 거는 그 버그 있던 날이 있지. 나 그날 7승 1패 했어. 버그 끼고. 개손해였지. 한 번 죽으면 QW 스킬 안 써져. 그냥 그 정도야 거의. 물론 써지는데 엄청 손해예요 진짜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티아멧은 가야죠. 이게 패시브 버프가 정글 버프지 라인 버프는 정글 먹을 거 아니면은 막 엄청 이득은 아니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거 불클 올리려고요. 칠흑의 양날도끼. 보통 정글 할 때는 용사 다음에 그림자검 또는 드락으로 10% 맞추고 나머지 20%는 칠흑의 양날도끼. 그렇게 올려주면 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 판 유튜브에 올릴 건데 막 싹수 없는 얘기 안 했죠, 나? <laughs> 내 저럴 줄 알았다, 씨. 와, 판테온 3렙이야. <laughs> 아니, 저, 씨. 아,
적을 처치했습니다.
11호. 좋아요. 진짜 미드 하지 말까? 이렇게 잘 컸을 때는 3코어로 바로 초시계 가는 게 좋아요. 초시계 가주는 게 좋아요. 근데 이 판만 내가 잘한 걸 수도 있으니까. 물론 매판 잘하긴 여기서 이거는 초시계 가인 사고 막템을 만약에 올린다. 그럼 아마 몰락검을 갔을 거예요. 갈 것 같아요. 볼베 이런 애들 잡을 땐 피갈키 몰락이면 녹이는데. 800 설마 뺏기겠어? 아, 무기다. 너 자주 오는 애 알지?
전장의 지배자.
12,000원 고맙다. 나는 모르면 누군지 모른다고 얘기를 해. 누군지 모르겠다고.
생중입니다.
좋아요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.
아, 오랜만에 잘했다. 아, 그리고 처음에 모르가나 0승 1패라고 했던 것도 반성하자. 잘했네. 모르가나, 아, 근데 나한테 못 주나? 아, 고민되네. 아, 그냥 넘어가자. 버릇 들어. 딜도 뭐 압도적으로 전체 1등. 나이스. <laughs> 좋아요. 다음 판 할게요.